안녕하세요, 민테니스입니다. 어, 제가 오늘 강의할 내용은 이제 라켓 그립에 따라 어, 스윙도 조금씩 달라져야 한다는 어, 이 강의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어, Eastern이랑 어, semi Western 그립을 잡았을 때 제가 이제 어, 스윙 이제 궤도나 어, 이런 스윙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Eastern을 잡으셨을 때는 내가 Eastern을 잡게 되면 라켓 면도 처음에는 약간 세워지게 어, 준비를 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테이크백을 하실 때 보면은 테이크백은 이제 기본적으로 어, 비슷합니다. 대신 이제 테이크백을 하고 약간의 내가 만약에 Eastern으로 잡았을 경우에는 테이크백을 할 때 라켓에 빠지면서 라켓이 조금 세워지겠죠. 이런 식으로 어, 세워진다는 말이, 제가 Eastern을 잡을 때 라켓 면이 라켓 프레임이 어, 보는 방향이 이제 보시고 화면 쪽을 보이고, 세미로 잡았을 때는 라켓면 자체가 이 뒷면이 어, 정면 카메라로 이제 보이게 됩니다. Eastern을 잡게 되면 라켓 헤드가 이제 이런 식으로 빠지기 때문에 빠질 때 보시면은 라켓 헤드는 살짝 바닥을 보면서 떨, 어, 테이크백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lagging을 하고 lagging을 크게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어, 몸에서 최대한 가까이 두고 lagging을 하시고, 그 다음 임팩트 맞을 때는 플랫으로 맞지만은 팔로스루 자체는 라켓 헤드는 이제 바로 이제 거의 와이프 스윙으로 바로 돌아, 돌아가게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와이프 스윙으로 바로 돌아가야 되는데, 여기서 세미처럼 어, Eastern 잡은 상태에서 팔로스루를 끝까지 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임팩트 면, 테니스는 임팩트 맞을 때 어, 결정나기 때문에 내가 플랫으로 맞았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바로 와이프 스윙을 해가지고 헤드 끝을 이제 도, 돌아가서 공을 낚아채셔야 됩니다. 이 플랫으로 맞추고 팔로스루까지 끝까지 하, 그 목을 감싸듯이 해버리면은 공 자체가 오히려 어, 하늘로 날아가게 됩니다. 항상 Eastern으로 잡았을 경우에는 테이크백을 하고 lagging을 한 상태에서 임팩트 맞고 난 다음에 자체에서 이제 팔로스루를 조금 더 손목을 이제 풀어주면서 어, 와이프 스윙 자체나 이제 어깨 옆면으로 이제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세미 같은 경우에는 어, semi Western 같은 경우에는 테이크백을 했을 때는 어, 라켓 뒷면이 살짝 바라보고 있, 있으셔야 됩니다. 어, Eastern이랑 약간 틀리게 조금 더 크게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어, 어깨 라인을 버드 캡 쪽을 조금 더 뒤로 당겨서 이렇게 뒤로 당기고, 그 다음 임팩트 맞을 때는 lagging 하고 난 다음에 라켓면을 여기서 와이프 스윙으로 바로 돌아가게 되면은 그립이 약간 돌아갔기 때문에 공 자체가 약간 힘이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조코비치나 이런 사람 보면은 테, 그 라켓을 많이 이제 semi Eastern으로 돌, 돌리고 나서 임팩트 맞추고 난 다음에는 팔로스루는 이제 거의 목을 넘어가는 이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어, 항상 이제 그립에 따라 약간의 내가 스윙 어, 궤도는 이제 틀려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가 어떤 그립을 잡고 어떤 스윙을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